음. 아이고, 들어왔어. 야, 이씨. 야! 아우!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물 넣고 이걸로 씻으라고 했어요. 아, 미쳤다. 자, 한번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오늘입니다. 드디어 디데이예요. 하, 오늘입니다. 가지 쓰는 날. <laughs> 진짜. 근데 너무 많아요, 가지가. 아, 미쳤다. 진짜 한 오 달 전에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열심히 이렇게 심었다가 이 정도는 보물이 될지 몰랐어요. 돈은 부자 아니지만 가지 부자입니다. 오케이. 야, 많긴 많다. 이것도 다 아니고 저쪽에 또 있어요. 대박이다. 진짜 예쁘네. 어, 예쁘게 잘 자랐네요, 얘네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자랐어, 너? 찾아보니까 여러분, 가지를 지금 따야 돼요. 지금 십일월 달에 따야 가지가 딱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는데 조금 더 오래 기다리면 그냥 다 버려야 돼요. 그냥 다 벌레들한테 선물로 될 거예요. 이야, 이놈 보세요. 이야, 실하네. 미쳤다. 야, 이거 크다. 이야, 여러분, 근데 이거 끝이 아니에요. 여기 또 있어요. 진짜 성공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대성공이에요, 이거. 진짜 그때 기억하세요? 그거 사와가지고 몇 개 이렇게 심으면서 아, 가지 없다 장난도 하고 이랬는데, 오케이, 가지도 딱 세 개예요. 가지 왜 네 개 키우면 안 되는지 아세요? 다 가지 없으니까. 그치. 그러나 이런 거 좀 그만해, 그치? 진짜 이 정도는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아, 얘 너무 조그매요. 아, 얘는 고추 아니에요? 진짜 너무 작다. 제 가지는 보니까 사람처럼 다 다르네요. 막 작은 애들 있고 큰 애들 있고 뚱뚱한 애들 있고 마른 애들 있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상하긴 한데, 예, 여러분, 근데 그런 말이 아니고 <laughs> 그런 말이 아니라 그냥 가지도 농사도 사람처럼 다 성격이 달라요. 와, 근데 진짜 많긴 많다. 와, 진짜 잘 자랐다. 엄청 많다. 아유, 아유.
와, 야, 진짜 많이 자랐다. 와, 진짜 무겁다. 어, 어, 아. 오케이, 이제 땄어. 이, 이제 뭐 하죠? <laughs> 가지 요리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요. 그래서 뭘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냥, 그냥 팔까요? 그래도 비주얼 보면은 누가 막 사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그러면은 많으니까 몇 개 이렇게 막 걸어서 말리고 몇 개는 그거 어때요? 가지 탕수육. 아니, 그것도 가지 탕수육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요. 탕수육 만들어 본 적도 있고, 가지 탕수육 뭐 진짜 탕수육이 뭐가 달라요? 아니, 안 어렵겠죠? 오케이, 여러분 그럽시다. 오늘은 아침, 점심, 저녁 메뉴는 가지. 아야. 어. 와, 좋다. 여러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옛날에 진짜 많이 아팠거든요. 막 이렇게 작은 감기도 많이 걸리고 독감도 걸리고 이런저런 거 많이 걸렸었어요. 근데 <laughs> 존치 본 다음에는 진짜 와, 안 걸린 지 너무 오래됐어요. 이거 말이 돼요? 이거 무슨 마법이에요? 감기, 독감, 뭐 편두통 이런 거 진짜 많이 걸렸는데 귀촌하고 나서 진짜 존집에 오고 나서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사람은 진짜 자연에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좋은 공기도 많이 맞고 자연이 약이에요. 그 자연 땅에 이렇게 뱉는 밥은 좋아요, 몸에. 이것도 보세요. 옛날에 고생해서 이렇게 심었던 가지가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 여러분 이기죠? 이거 바로 자연의 선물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 보세요. 애들도 어, 인정해요. 아, 오케이. 시작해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예쁜 애들 있잖아요. 예쁜 애들은 말리고 못생긴 애들은 튀기면 예뻐지니까 오늘도 도른 레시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른 방법도 진짜 쉬워요. 그냥 이렇게 동그란 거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툭, 툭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씩 그냥 자르면 돼요. 이렇게도 한번 자르고. 도 가지가 몸에 진짜 좋아요. 변비도 좋고 이렇게 소화 잘 되기 위해서도 좋고 비출에도 좋고 그 젊어지기 위해서도 좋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 이 가지는 농약 안 뿌리고 자랐거든요. 완전 오가닉 비오. 이거 그럼 또 팔면 있지 하나 막 오만 원, 육만 원 할 텐데. 오케이.
아, 요즘 햇빛도 좋으니까 진짜 잘 마를 거예요. 두 번째, 가지 튀김. 그냥 이렇게 막 솔직히 자르면 돼요. 이렇게 싹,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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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가지 탕수육은 저 만든 건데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또 살짝 상한 부분은 또 이렇게 버리면 돼요. 얘는 안에 이렇게 살짝 검정색 있는데 아, 괜찮아요. 안 죽어요. 그것도 건강에 좋은 거죠. 아, 면역력에 좋아요. 근데 진짜 좋네요. 하루 중에 진짜 이것만 하면 끝이거든요. 다른 할 거 없어요. 시골 내려오니까 이런 여유 좋은 것 같아요. 가끔씩 그냥 이렇게 오늘은 뭐 먹지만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거 진짜 좋아요. 솔직히 시골에 그냥 밥은 일이에요. 아니 자꾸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먹어. <laughs> 너 왜 이렇게 배고파? 에휴 진짜. 마지막 친구. 오케이. 어, 다 됐어요. 야, 오케이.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소금 살짝 뿌리면 돼요. 그래 이제 남아있는 물기를 다 없앨 거예요. 가지 탕수육은 뭐가 제일 매력이 있어요? 바삭바삭함이죠. 바삭바삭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튀김가루 살짝 미리 뿌리는 거는 도른 꿀팁입니다. 그럼 진짜 바삭바삭하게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럼 다시 섞어. 그 얘들이 이렇게 물은 다 넣어. 반죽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맥주! 맥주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반죽이. 그럼 더 바삭바삭하고 더 맛이 깊어요. 아, 더 맛있고 더 깊어요. 이렇게 맥주도 살짝. 아, 끝. 아, 좋다. 이렇게 다 방금 우리가 반죽물에 했던 건 다 놓고 이렇게 딱 툭, 툭, 툭 반그릇 이렇게 묻혀야 돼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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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벌써 비주얼부터. 아, 또 불 피워야죠. 오케이. 오케이. 자, 주, 치. 오케이. 아, 우! 아우, 양파 냄새. 와, 아니 그냥 무슨 탕수육집인데 이거?
오케이, 소스는 됐어요. 오케이. 아, 이제 기름을 딱 된 것 같아요. 이거 하나로 그냥 테스트. 쓰리, 투, 원. 이야, 오케이, 좋다. 빠빠빠라파. 아, 여러분, 원래 이 맛이죠. 이 큰 자식 넣어야 진짜 이 소리 맛이 날 거예요. 자, 준비됐죠? 준비됐죠? 마이크 준비됐어요? 준비! 쓰리, 투, 원, 원! 아! 야, 진짜 이게죠. 아니, 이 튀김 소리 때문에 세상에서 제일 좋은 소리예요, 이거. 진짜 벨소리도 이걸로 해놓고 싶어요. 내가 또 벨소리 이거 넣으면 너무 배고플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여러분 다 데려놓읍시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 야, 이게죠. 와, 튀김을 그냥 죽인다. 야, 진짜 이 항상 이 뭐 튀길 때 진짜 이 냄새가 너무 죽여요. 오케이, 좋아. 오 분! 오 분 있다 스탠바이입니다. 와, 가. 이야, 됐다. 아, 진짜 아니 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아니면 진짜 얘네들 계속 와요. 아니 무슨 가지인데 뭘 먹으려고. 오케이, 이제 됐어요. 이제 안 와요. 못 와요. 아우, 아니 비주얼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가지튀김? 아, 와, 지금 냄새. 어? 음, 들렸어요? 와, 너무 맛있다. 야, 탕수육 소스랑 먹어야 돼요. 저는 근데 구워 먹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전 찍먹이에요. 음. 와, 아, 그냥 고기예요 이거. 약간 돼지 맛이 나는데요 이거. 아, 짜장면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요. 와, 이거 김치 올려야 돼요. 자, 김치 올려서 찍고. 어허. 와, 이 자식. 이 탕수육 소스도 그냥 뚝딱뚝딱 하고 오 분 안에 대충 만들었고, 얘네들도 그냥 딱딱딱딱 이렇게 튀겼는데 바삭바삭하고 살짝 달달하고 딱 맞아요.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아, 야, 와, 진짜 안 되겠다. 어우, 진짜 안 되겠다. 야, 이야, 우후! 이야, 이제 시작이죠. 아니 여러분 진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원래 탕수육이랑 면이랑 완전 세트잖아요. 또 집에서 딱 맞게 육개장 마지막 귀한 육개장 하나 남아있었어요. 야, 아 이거 진짜 못 참아요. 아, 음, 아허, 아 진짜 죽인다. 아, 아 진짜 메뉴가 오늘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요 아주. 아 여러분 진짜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아, 아, 어 좋다. 아우 고맙소. 음, 아이고 들어왔어. 야, 씨, 야, 아우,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물 넣고 이걸로 씻으라고 했어요. 아 미쳤다. 자, 한번 하나 둘 셋. 아, 어, 어우 됐다. 와, 살 것 같아요. 아니 왜 이렇게 아파요 라면 사리? 아, 아우 시원하다. 어차피 오늘 더워가지고 아우 죽을 뻔했네요. 아 이거 한잔 해야 돼요. 아, 짠. 어우, 아, 어우, 야, 탕수육 이렇게. 와, 와 이게 지금 아, 라면 국물이랑 탕수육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 아, 아 근데 야 이제 둡다이 아주 좋아요. 파리도 없어졌어요. 진짜 시골 생활 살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 종일 막 이거 하나만 만들면서 지금 거의 해 졌거든요. 거의 저녁이에요. 시골이 먹고 살기 그냥 바쁘니까 하루 그냥 탁 그냥 지나가요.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도른마트에서 키워보니까 왜 농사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저 진짜 알 것 같아요. 저 올해 이렇게 뭐 심는 거 처음 해봤거든요. 다니새끼 올해 초에 왔다가 이렇게 저한테 몇 가지 이렇게 가르쳐주고 저 진짜 그냥 올해 많이 심어봤는데 성공도 좀 있었고 그냥 실패가 더 많았어요. 여러 가지 생각 들었어요. 일단은 농사가 쉽지 않다. 진짜 와, 이거 쉽지 않고 이거 진짜 배워야 돼요. 그리고 야, 그래도 재밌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맛있는 요리 하면서 먹는 건 진짜 재밌다. 올해는 배웠던 실수들 이렇게 참고 내년에는 진짜 더 잘해보고 싶어요. 내년에 도른마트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히게 키울 거예요. 가지튀김 먹을래? 오, 야, 잘 먹네. 이거 나 많으니까 호랑이 너 하나 먹어. 아우, 와, 진짜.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어. 어, 오늘 위험하네요 또. 꼬먹가! 예! 아이, 왜 나 무서워해? 같이 춤춰야지. 너 누구야? 다 같이!